티 내지마. 아 진짜.
클럽 점령. 아, 아, custom은 모를 수 있지.
나 게임 자체를
Custom을
Custom은 너랑,
형들하고만 하고 있는데?
custom은 너랑 나밖에 안 해봤잖아, 이제.
아이 custom은 기본이지.
일 층 차, 차고?
점령?
차고? 차고 싫은데. 대회 룰식으로 할 수 있음. 이에스엘 사이트 보면 방 성- 설정법 나올 텐데. 야, 근데 대회식으로 하면은 아군, 아군 표시 그런 거 안 나오는 거 아니야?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여기
어, 그럼 다들 뒤통수 조심해야겠네.
여기다 막으시고.
맛있어요?
Op four drone locates the biohazard container.
드론 들어왔다. 하나. 나 어디 막아야지?
New feed activated.
여기 막으면 되겠다. 들켜버렸다.
난 설치.
어디야?
아무도 없나 어디서 설치하지?
Ten seconds to insertion.
Gumming hit.
Five seconds to insertion. Op four drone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Camera feed up and running. This will be fun.
여기도 안 지나가.
New camera feed up and running. Street.
오케이.
씨, 강화 제대로 안 담배꽁 씨.
살려주세요! <laughs>
여기 다 있네. 어, 한 명 온다.
아, 지나갔다.
한 명 뒤로 올 것 같은데.
Nice. 일단 이 층으로 누구 왔지?
뭐야, 옥상.
Eyes on the target.
어, 부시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아.
일단 이 층 거기에다가 내가 찌심이 해놨거든?
아, lag 너무 심하다.
Nice. 히즈 잘하네.
오 깨졌다.
아, 제가 깼어요.
오케이, 일 층에 하나 있어요.
총소리가 디엠알인데? Nice.
어, 밖에 뚫렸다. 매버릭 뚫어놓은 것 같은데? 매버릭 기절인가? 매버릭이다.
그럼 이제 매버릭, 매버릭, 아니, 이제 그리드락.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하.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진행됐지?
내 앞에 다 왔어.
그리드락 이쪽에 있다. 연막하고, 연막하고 그거 있어.
왜요?
뿌리는 거.
아, 일 층 거기로 놨어?
뭐야.
어.
아, 씨.
아이고.
피해요? 피해요? 그리드락 개피.
개피가 아닌데?
예?
개피가 아닌데?
저 또 하나 깎아놨는데?
그 일 층은, 일
Friendly
아유, 개피네.
층은 견제 안 해도 되는 게.
아유, 개피네.
어? 내가 긁어도 안 죽는데?
뭐 이거지?
개피인데?
야, 개피구만.
아, 내가 먼저 긁었잖아.
개피구만.
개피인데? 아, 존나 개피인데?
제가 한 대 맞춰놨어요, 그리드락을.
아, 한 방에 뒤지는데?
내가 죽기 전에 긁었잖아.
저 그리드락의 화력이 미쳐, 미친 것 같아요.
아,
그리드락에 애초에 저 총이 사기인 것도 있고, 근데 닭이 저 거리에서 저 총으로 저렇게 해가지고 죽였으면 진짜 개피인데?
아니, 내가 두 대 이상 긁었다니까, 너.
개피인데? 아, 개피인데? 아, 그걸 못, 그걸 못 맞춰.
아, 그니까 개피네.
아, 개빡치네.
아, 진짜. 진짜.
두 분 조심하세요. 조심 좀 하십시오.
누, 누가? <laughs> 네?
예? 두 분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그래서 조심하려고 합니다.
응?
조심해, 진짜. 제물로 삼아버리는 수가 있어.
아, 내, 내, 내 뒤통수는 언제나 제물 아니었어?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어? 계속 갈 거야.
Wow.
이 층 가봐.
똑같아. Same.
일,
Nicely done.
아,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일 층, 일 층.
내 생각을 해보니까 뒤통수를 까는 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
클래시? 다 찾았다.
충성도 있는데 뭐.
드론 아껴.
뭐 예비병력도 있네.
어.
신기하다. 그리고 카베이라.
나 씹어먹길래 비질인 줄 알았는데 충성이야.
카베이라.
카베이라 이 층에 있나?
아마 이 층에 있겠지?
근데
Ten seconds.
음, 그러네요. 카베라, 카베이라 한 명 더 이 층에 있는데.
Five seconds.
이 층에 두 명, 나머지 세 명인 것 같아요.
Proceed to the biohazard container and secure it.
아씨, 안 돼. 어?
왜 밖에 나와 있는데?
어, 뭐야, 나왔는데?
뭐야?
외, 외부 뭔데?
스폰킬.
한 킬, 한 킬, 한 킬, 한 대 맞췄어.
Nice.
이미 잡았다.
열. 나와서 shotgun으로 바로 조져버리네.
예비병력.
어, 잠깐만. 또 있어.
아, 그거 카베이라 같아요.
카, 카베 총소리다. 카베라 리종 소리야.
저 위에 뚫었네.
어, 이 층.
어, 이걸 어떻게 접근해, 이거.
아, 이 층을 뚫었어?
잠깐만, 일 층도 있어, 일 층도 있어. 아, 이거 총 반동 오지네.
카베이라 좀 긁었고.
클래시, 클래시.
씨발, 내가 클래시랑 붙어, 붙어서 뭐해.
카베이라 그 카베이라 차고 쪽으로 이동했어.
하나 더. 클래시 말고 하나 더 있어.
이 층엔 더 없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조심 좀.
캠은 깼어?
노마드 저기 이 층 위에다가 하나 설치 좀.
오케이. 아, 잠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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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가 막을게.
죽지마, 죽지마.
내가 막고 있을 테니까 해.
설치.
오케이.
설치했어? 빠질게. 카베이라 여기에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Nice.
없어, 없어, 이제.
저기, 저기 안쪽에 프로스트.
기다려.
아!
프로스트 너 타게.
맛있다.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저 프로스트한테 죽었다.
아, 씨, 누웠어.
거의 아, 프로스트 개피인데.
잠깐만 일단 버텨봐, 버텨봐.
프로스트 개피. 예거 올라간다, 이 층으로.
이쪽에 프로스트.
어, 예거도 있다. 예거랑 프로스트만 하면 돼. 예거 여기. 예거 계단에 있습니다.
어, 얘, 얘가 이쪽에 있어. 이쪽 쪽에 있다. 그냥 이 층으로 올라가. 이 층으로 올라가서 쏴.
우리 프로스트,
이 층에서 쏘면 되겠다.
저기 뭐냐, 그, 저 큰 구멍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 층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널 요구.
한 명 계단 올라갔고,
One Op four remaining.
여기에 있어, 예거.
프로스트 컷.
Yellow ping 예거. Yellow ping 예거.
Yellow ping이 어디야?
니 바로 아래층.
내 바로 아래면 씨발 내가.
못 쏴.
못
뒤로서, 뒤 돌아서 가요. 저기 있다.
Nice.
오케이.
Op four neutralized.
그래.
Mission successful.
따뇨하길 잘했네.
아.
근데 이제 상대도 따뇨하는 거 아니야? 빡쳐서?
그러라 해.
<laughs> 여기, 여기에 뭐 발라놨나?
또 차고야?
Smoke 해야겠다. 이 층 그기 뚫을?
일 층은 외벽만 막고 이 층 아예 외부는 막아야 돼.
Barricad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여기.
일 층 외벽 먼저 막고.
이 층 내가 막을게, 그럼.
아, 이거 뭐,
나 들켰다.
난 잊지 말가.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이제.
Op four drone located the biohazard.
애초에 들키는 위치긴 하니까.
그 세 판 연속 왜 차고야? 미쳤나봐.
또 하나가 있네, 얘네.
Down to ten seconds.
드론 파괴.
내일이면 싸봐.
Down to five seconds. Op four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권총 소리, 장, 방패병 있다, 방패병. 뭐야.
여기 아니야. 저기 여기 있네.
Nice.
누구 아니야?
드론 파괴했고. 누구 괴로워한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이 층에 들어왔어요.
충성인데?
예.
Further access.
이 층에 충성이 들어왔습니다.
Stop the hostage from securing the container.
샷건이. 아, 샷건이 진짜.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Loading new mag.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
들어왔네.
Take out the hostage.
경쟁 중이지?
아! 여기 둘! 여기 둘! 나 못 잡았지?
어, 못 잡았어.
어, 그러면 둘, 둘, 둘. 거기 둘. 여기 이 층으로 올라올 것 같아. 아니면 일 층으로 내, 다시 내려올 수도 있고. 일단 그, 다 충성 둘이요, 충성 둘.
예비병력 장인이다.
아, 어차피 질 것 같아갖고 그런 것 같은데.
어, 어, 드론, 드론, 드론.
어, 들어온다.
아니, 씨.
너, 너가 에코 드론으로 각 좀 봐주라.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하나 남았고,
잡았어.
biohazard container.
기다려. 대기. 드론 일 층에 있고. 굴러 올라간다. 레비 쪽, 레비 쪽, 레비 쪽, 레비 뒤. 계단 쪽. 아니야. 내밀, 안 내밀어도 돼. 어차피 드론 하나야.
파괴했어.
누구 방탄 카메라 좀 봐줘. 죽은 사람.
오케이.
오케이.
어!
발견, 발견, 발견. 에코 카메라. 벽, 벽 뒤, 벽 뒤, 벽 뒤, 벽 뒤, 벽 뒤.
어, 있다, 있다, 있다. 야, 구멍 조심, 구멍 조심.
입구, 입구.
나, 그쪽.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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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오케이.
오케이.
Op four eliminated.
비용신?
Mission successful.
존나 웃기다. 그걸 먹네.
사천 점!
야, 딱 사천이네.
오.
<laughs>
아이, 쉬운 걸 왜 못해갖고, 어? 아, 존나 쉬운데.
야, 너 다, 너, 너 다음 판 뚝배기 조심해라.
아, 이 존나 쉬운 걸, 어? 어? 여덟 명, 여덟 명만 잡으면 되잖아?
개 나쁜 사람이다.
여덟 명만.
그렇지.
<laughs> 아, 이 존나 쉬운 걸.
정말 나쁜 사람이다.
아, 진짜.
아, 진짜 인성 너무했다.